존경하는 우리 유의영 목사님 설교를 제가 꽤 여러 번 들었는데 과거 오늘 같은 설교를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아니, 누가 목사 정년을 정해서 이렇게 강한 메시지를 갖고 있는 목사님을 강단에서 내려오게 했는지, 목사님 잘해서 정년 폐지하시고 다시 현장으로 복귀하십시오. 그러면 저도 그 뒤를 따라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오면서 현대 창업자이신 왕 회장 정주영 씨가 살던 집 쪽을 바라보면서 생각했습니다. 그분이 왕년에 자기 손자 정의선이, 그러니까 몽구씨 아들이죠. 그 어린아이를 이렇게 안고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의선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집은 기가 많아. 기가 센 집이야. 내가 이 집에서 기를 받으면 우리 가문을 일으키는 기둥이 될 수 있을 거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사업을 훌륭하게 경영할 수 있는 힘이 이 집에서 기를 얻음으로 가능하다. 그런 이야기를 해 주었었다는 어디서 읽었던 이야기가 여기 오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참 계속 간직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오 년 가기 힘들잖아요. 십 년, 이십 년 가면 더 줄어들잖아요. 일 대, 이 대, 삼 대 경영자가 오늘에 이르고 있잖아요. 그 정주영 회장께서 처음에 현대자동차를 만든 게 아니고 현대공업사였잖아요. 공업사에서 자동차 회사로 여기까지 왔어요. 맷돌 하나를 돌리는데도요, 거시기가 없으면 맷돌을 못 돌립니다. 거시기가 뭡니까? 손잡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일꾼 된 자로서 기가 없으면 그게 할 수가 없거든요. 내 힘 가지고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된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는 정년보다 조금 일찍 은퇴를 해서 저도 벌써 은퇴 육 년 차가 됐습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 굳게 잡으라 그러는데 구십 대 어떤 은퇴 원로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더라고요. 요 목사, 예수 잘 믿어. 아니, 목사님들이 은퇴를 하고 나이가 많아지니까 믿음이 없어. 그 말씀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육 년 지났으니까 내년에는 없지만 큰 헌금을 하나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겠어요. 큰 헌금을 하나 해야지. 제가 목회하면서요, 어떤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며느리가 봉투를 하나 들고 왔어요. 목사님, 어머니가 늘상 베고 주무시던 베개 밑에 이게 들어있어요. 감사헌금 그렇게 쓰여 있어요. 액수가 많지는 않아요. 잊혀지지가 않아요. 죽으면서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차곡차곡 모아서 벽에 속에다가 간직해 두었더라고요. 제가 은퇴하고 나서는 저를 굉장히 인간적으로 좋아하고 교회 나온 지가 얼마 안 되는 예수 믿은 기간은 짧은 할머니 한 분이 운명을 앞두고 내가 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지금 파주에서 살거든요. 좀 와달라고 그래서 거기를 갔어요. 갔더니 예배를 마치고 기도를 하고 돌아오려고 하니까 며느리를 부르면서 아무개 의미야, 내가 준비한 거 있지? 목사님 드려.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는 거예요. 이제 물만 한 방울씩 넘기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 멀리서 오셨는데 가시다가 맛있는 거 사자주세요. 그 참 돈 이십만 원을 넣어서 저한테 주셨어요. 저도 지금 그런 일들을 보면서 나도 죽기 전에 헌금 드리고 가야지.
오늘 목사님께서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냥 반응하는 의미에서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강의 시간에 들었던 말은 성령 없이 목회할 놈, 이거는 저주받은 거다. 그 말의 의미를 잘 몰랐어요, 솔직히. 근데 평생 목회하고 은퇴하고 지금도 변함없이 예전에 몰랐던 것이 조금씩 알아지고 조금만 알았던 것을 점점 더 알아져가는 것을 느낍니다. 최초의 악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가? 예배 실패해서 왔더라고요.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흠향하시고 가인과 그 제물은 하나님이 돌아보지도 않는 거예요. 거절당한 거죠. 예배 실패자가 최초의 살인자가 되잖아요. 저는 요즘 교계를 보면서도 야, 목사님들이 목회 실패하면 저렇게밖에 안 되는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 성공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말씀을 전해야 되고, 그 예수님이 기뻐했다는 얘기는 성경에 어디도 없는 것 같은데 예수님이 기뻐하셨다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성령으로 기뻐하사. 딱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세상에 무엇으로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기뻐하사. 기뻐하는 일마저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가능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겁니다. 오늘 선교회 오륙선교회 총회로 모였습니다. 우리 선교회 위에 모든 선교회를 함께하고 있는 장로님들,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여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게 권능을 받아야 선교가 되거든요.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격려의 말씀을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